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세 가지 방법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화면 보시고 한번 따라하세요. 기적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자.
기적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자.
하나님은요, 사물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응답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점심에 맛있는 것을 주셔서 우리 형제와 자매들이 기쁘게 준비할 수 있게 하십시오. 어떤 형제나 자매가 그 음식을 준비해 옵니다. 차량을 준비해 옵니다. 우리가 차량을, 밴을 구입할 때 여러분 우리 주변을 보면 알겠지만 다 청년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큰 돈을 준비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는 청년들을 안전하게 실어 나르고 라이드를 줄 밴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시니까 도와주시옵소서. 한국에서 어떤 성도님께서 후원해 줍니다. 아니면 어떤 형제와 자매들이, 우리 자매들이 화장품 값 아껴서 그것을 작은 푼돈이라도 하나님, 이거 교회에 밴 사는데 쓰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떤 경우에는 우리의 이상을 뛰어넘는, 이성적인 판단을 뛰어넘는 기적 같은 방법, 초능력적인 방법으로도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상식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만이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냥 그 대로를 간 것이 아니라 바다를 갈라서 지나가는 그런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기도할 때 도저히 이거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적을 만드시리라. 아멘.
아멘.
시편 오십칠 편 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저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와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서 어디서 온다고요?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겠다는 겁니다. 기적을 백 퍼센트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늘에서부터 기적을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그저 막연히 소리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보호하시고 응답하신지를 체험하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해서 찬양해서 하나님의 문제 해결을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이 있었던 문제가 해결된 것 정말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크든 작든 그 문제가 해결됐으면 앞으로도 문제가 있을 때 계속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방향으로 그런 축복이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한 번 축복받은 사람은 두 번 받을 수 있고 두 번 받은 사람은 네 번 받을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딱 한 번 받아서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에게 축복이 계속 이어지는 그 방법을 가르쳐드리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는 축복의 특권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꼭 두 가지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몇 가지라고요? 두 가지. 두 가지 행동을 하게 되면 축복이 계속 받게 됩니다. 따라하십시오. 찬양하자. 응답 받았습니까? 크든 작든 기도의 응답 받았습니까? 그러면 기도 응답 받은 사람이 반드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찬양은요, 사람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행동인 것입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큰 세상적인 업적을 만드는 것이 위대한 행동이라지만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세월이 지나가면 다 쓰러지고 엎어집니다. 가장 위대한 것은 찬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악기를 다루거나 타고난 음색으로, 목소리로 또는 몸으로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정말 부럽습니다. 그 사람은 축복받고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재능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로, 여러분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교회, 복된 교회는 목자는 이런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빈자리가 텅 비어도 성가대에 다 서서 할머니부터 어린아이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에 있는 자리, 그 자리가 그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봅니다. 아멘. 감사할 내용이 있으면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신기하게도 찬양하는 가운데 새로운 감사가 뽀글뽀글뽀글 더 생기게 됩니다. 힘듭니까? 찬양하십시오. 찬양의 곡조로 인하여 새롭게 여러분 축복받게 됩니다. 시편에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십칠 편 팔 절을 보니까 내 영혼아 깰지어다, 비파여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복을 받기 위해서 심령이 열릴 때 가장 하는 게 뭐냐면 찬양이라는 겁니다. 악기 다루신 분들, 고급 악기 다루거나 좋은 재능 가지신 분들 부럽습니다. 그 재능으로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한번 따라하세요. 첫 번째는 찬양하자 했습니다. 복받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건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찬양하자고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따라하십시오. 담대하자. 한 번만 더요. 담대하자. 찬양을 하고요, 기쁜 가운데. 그런데요, 늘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게 되면 비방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이구, 우리 딸이 보스톤 목양교회 갔더니 이상해졌어요. 무슨 일이 생겼나 봐요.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칭찬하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찬양할 때 이상하게 되어 악한 것들이 여러분을 찬양하는 자리에 못 오게 합니다. 여러분이 한 주 동안에, 하루 동안에 무엇이 승리한 줄 아십니까? 찬양하는 자리에 서지 못하게 만들면 여러분은 어쨌든 간에 실패하는 겁니다.
어제 실패했다고 오늘 악기로 몸으로 마음으로 찬양하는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성공한 겁니다. 아멘. 여러분을 찬양하지 못하도록 아주 교묘하게 여러 가지 종류의 훼방꾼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바쁜 숙제가 생긴다든지 친구가 찾아온다든지 감기 걸렸든지 여태까지 먹고 한 번도 탈나지 않던 라면 먹고 체해가지고 헉흑거린다든지 <laughs> 이것들 이렇게 여러분을 찬양하는 걸 방해할 때요, 쫓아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런 훼방꾼들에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사랑 노래 부르면 듣는 사람도 좋지 않습니까? 찬양을 통해서 담대하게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담대하게 찬양하면서 기쁜 소식을 전할 때 참 신기하게도요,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또는 세력들이 쓰러지게 됩니다. 노래하는 거요, 찬양하는 것은 이것은 그냥 곡조인 것이 아닙니다. 찬양은 기도입니다. 아멘. 찬양할 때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러분을 보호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니 혈육 있는 사람이 어찌하오리까. 아멘. 여러분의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말씀으로 새로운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크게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던져버리세요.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요, 여러분의 상식을 뛰어넘는 기적을 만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가 해결돼서 여러분이 기뻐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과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다 전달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말씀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보스턴에서 생활할 때, 학업할 때, 연구할 때, 연주할 때 두려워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담대하게 부르짖어 승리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